오케이. 아! 인정하지 마라!
문 닫아주세요.
되게 올빼미들 같아, 진짜. 와.
안녕하세요.
이렇게 얼굴 붙어 계세요. 네. 오늘 혹시 뭐 하시는지 알고 계신가요?
배구하고 먹방하는 거.
혹시 뭐 누구와 함께 한다고 또 들으셨나요?
네.
네.
아, 다 알고.
오늘 딱 비가 그쳤네요.
준비되셨나요?
네.
잘 가르쳐 주실 거죠?
네.
저 연예인 처음 봐요. 아니, 처음은 아니지만.
농담도. <laughs> 네. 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우와. 오!
실제로 되게 귀여우시다.
너무 좋네요.
귀여워.
반갑습니다. 어머 세상에. 제가 가운데 가요?
네.
너무 조금이 되는 거 아니에요? 와, 반갑습니다. 향기로워라. 아, 그래요? 너무 향기로운데요? 저는 오늘 배구를 제대로 한번 배워보러 온 네, 운동뚱 네, 김민경입니다. 반갑습니다. 아유, 선배님들, 아, 스승님들 아닙니까, 저한테? <laughs> 저는 알지만 다들 이렇게 소개를 한 번씩은.
안녕하세요. 흥국생명 주장 김미연이라고 합니다.
세터 김다솔입니다.
라이트 김다은입니다.
아, 막내. 그죠? 아, 막내 아니에요? 아, 여기가 막내입니까? 오, 죄송해요. <laughs> 죄송해요.
흥국생명 막내 정윤주입니다.
야, 반갑습니다.
자, 오늘 이렇게 민경 씨가 흥국생명을 찾아주셨는데 첫 번째 시간에 체육 시간으로 배구 교실을 한번 해볼 거예요.
네.
그래서 선수단 여러분들께서 이 배구 꿈나무인 우리 민경 씨에게 배구의 기초 동작과 또 배구에 대한 지식을 편안하게 알려주실 텐데,
저는 사실 배구를 제가 중고등학교 때 한참 좋아할 때 오빠들 따라다닐 때 그때 보고 배구를 거의 못 봤거든요. 근데 제가 많은 운동을 했지만 배구는 한 번도 안 했어요. 저는 지금 기대가 커요. 내가 좋아했던 그 스포츠에다가 한 번도 배워보지 못했기 때문에 내가 얼마만큼 이게 얼마만큼 나올지 지금 살짝 좀 궁금하기도 하거든요. 기본부터 한번 배워봐야 되는 거 아닙니까?
지금부터 간단하게 배구에 대해 얼마나 아는지 기초적인 테스트를 한번 하고 상식도 한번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저는 봐봤던 게 있는데. 예, 아이. 자, 문제 한번 내보십시오.
그러면 약간 이런
토스, 리시브.
둘 중에 하나만 대답하셔야 돼요.
아, 같은 거 아니에요?
토스인지 리시브인지 하나만.
같은 거 아니에요? 토스.
땡.
리시브?
리시브 이게.
그럼 토스는 뭡니까?
토스는 이제 이렇게 올려주는.
아, 이게 토스입니까?
네, 그게 토스죠.
아, 이게 리시브예요?
네.
이렇게 리시브. 아, 리시브.
네.
아. 블로킹.
오.
아이. 이건 서브지.
이것도 맞긴 한데 윤주가 낸 거는 이제 다른 배구의 꽃.
스파이크!
그쵸, 그쵸. <laughs>
아, 스파이크. 동작만으로는 이게 무슨 모션인지 찾기 참 힘드네요. 그러면은 이제 저는 충분히 자격이 있지 않습니까? 그래도 기본적으로 아는 것 같죠?
네. 네.
어? <laughs> 점점 시원찮아지는 것 같아요.
<laughs> 네.
근데 어느 정도 몸을 몇 분 정도 풀어요?
저희는 기본적으로 한 10분, 15분 정도?
아, 기본으로?
네, 네.
우와, 저 배구공 한번 만져봐도 됩니까? 생각보다 진짜 가볍네요? 축구공만 찾아보니까 <laughs> 배구공, 예.
아, 그 골 때리는 그녀 그거죠.
요 공을 우선 받았는데 이거 어떻게 합니까?
첫 번째는 리시브 먼저.
리시브.
네, 상대편이 때리는 서브를 받는 그건데 손 잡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
어? 와, 멋있더라고. 손 한번 잡아볼까요?
손을 아, 이렇게? 이렇게는 배구가 안 되지.
<laughs> 안 돼요?
<laughs> 이렇게 뭐 오른손에 편하시면 이렇게 해야 되고 여기가 편하면 이렇게 해도 되고 손을 이렇게 이걸 그 예쁘게 잡아야 돼요.
제로.
그죠, 그죠. 제로게 이거
제로.
이걸 좀 넣어야 돼요.
제로.
이거 집어넣어야 돼요? 아, 요거 안 나오게?
이렇게, 네, 이렇게.
이렇게 잡아요.
그리고 팔꿈치를 최대한 쭉 펴야 돼요. 받을 때 이제 팔이 구부러지면 안 돼.
아,
여기를 맞추시면 돼요.
그리고 공은 항상 그럼 굉장히 아프죠.
안 아파요, 그러면? <laughs> 요렇게, 요렇게, 요렇게 잡고, 붙이고, 붙이고.
<laughs> 네, 네, 네. 손을 팔을 쭉 펴고, 네. 오, 오, 좋아. 오, 좋아. 생각, 오, 너무 잘하는데? 대박. 아니 이거 처음 하는
야!
너무 잘하네.
아, 진짜요?
네.
잘하는데?
아, 선생님이 팔을 굽히지 말라 그래서 계속 요것만 신경 썼습니다. 스승님이 좋은 겁니다. 스승님이.
제가 잘한 거죠.
네, 맞아요.
<laughs> 다음은 이제 토스.
<laughs> 토스.
토스는 우리 팀 스파이크를 하기 위해 올려주는, 네, 도와주는 그거죠.
아, 도와주는 거.
공이 이렇게 쓰면 이렇게 삼각형으로 이렇게 공을 이렇게 싸면 돼요.
네? 삼각형.
다 손을 벌려가지고 이렇게 했을 때 이렇게 해서 네, 여기를 네, 여기를 하는데 대신 이렇게 두 마디씩 이렇게 해서 이렇게 마디로 튕기시면 돼요.
아, 이렇게. 우와. 우와, 공 생각보다 큰데요? 응. 마디로?
이마 위에서 이렇게.
아, 이마 위에서?
네.
아, 오케이. 머리 위로?
뭐를 이렇게, 그치? 그치, 그치. 그치, 그치, 그치. 그냥 쫓아가야
좋아.
아유, 이게 안
돼요.
그치?
되는구나.
위로, 위로, 위로.
아, 이게 어렵네요. 마음대로 이게 안 되네요. 자, 그럼 이번에는 뭘 배워봅니까?
스파이크를.
스파이크.
네. 너무 멋있겠죠?
근데 너무 높아요.
아, 좀 근데 그렇긴 하다. 너무. 근데 넘길 수 있을 것 같아요, 왠지.
예? 이거를요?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스파이크랑 서브는 네트를 앞에 두고 해야 되기 때문에 네, 자리를 옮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알겠습니다. 아, 진행이 깔끔하게 잘하네.
네.
와, 스파이크부터 배웁니까?
스파이크를 먼저 해야겠죠?
아, 그쵸?
제 기분이 그래요, 지금.
아,
스파이크는 배구의 꽃이죠.
그쵸.
너무 화려하고, 네, 너무 멋있는.
네. 시원하고.
스파이크는 이 스텝이 되게 중요해요.
아, 스텝이 있습니까?
네, 스텝이 있어요.
그냥 공 보이면 뛰어가서 이렇게 하는 거 아닙니까?
Two step이라고 있는데 왼발 먼저 나가고 이렇게 마지막 이렇게 차면 돼요.
1, 2, 3.
이게 빨라요.
아, 빨라야 돼요?
빨라요. 그래야 점프를 많이 할 수 있어요.
1, 2.
와, 맞아, 맞아. 아니, 아주 스펀지네, 스펀지야. <laughs> 한 요 정도 던질게요, 여기다가.
<laughs> 그걸 제가 맞춘다고요?
그래서 운동뚱 아닙니까?
오! 오!
<laughs> 시작. 하나, 둘. 괜찮아, 나쁘지 않아.
어떻게든.
그 넘긴다는 게 이걸 근데 못 넘기는 사람이 태반이에요. 자. 하나, 둘. 아, 이거 너무
어떻게든.
선수도 못 잡아.
아, 선수도 안 돼요? 아, 그런 거 제가 해냅니다.
선수도 못 잡아.
네? 오케이.
시작. 하나, 둘. 됐다! 오케이!
오케이!
잘했다, 잘했다.
더 재밌는데?
너무 힘들어.
나 너무 재밌는데? 아, 할 게 너무 많아요?
할 게 더 이제 서브도 해야 돼요. 서브는 이렇게 항상 오른손잡이는 때릴 때 왼발이 앞에 딱 나와 있어요.
네. 자.
그리고 던지고 딱 이렇게.
아.
손바닥에 다 맞아야 돼요.
손바닥에 다 맞아야 돼요?
주먹으로 때려도 돼요.
근데 주먹으로 하면 더 잘 넘어가.
아, 주먹으로?
이렇게.
아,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죄송해요.
오, 됐다. 오!
아! 될 것 같죠? 될 것 같죠? 오케이. 자.
오! 역시, 역시. 나도. 오! 오! 진짜 소름 끼쳤어.
또!
또 소름 끼쳤어.
나 너무 행복해.
응. 소름 돋았어.
나 배구 했었어야 됐네.
진짜.
소리 봤죠?
네. 짝!
아, 이게 희열이다. 우와, 이 맛에 배구하는구나.
응. 네.
저 이제 보니까 조금 이렇게 서브도 하고 좀 자신감 붙었거든요.
네, 이제 언더 게임을 할 거예요.
언더게임은 뭐예요?
언더 게임은 아까 그 우리 배운 리시브 있잖아요.
네.
그거를 한 번에 넘겨야 돼요. 이제 2대2로 팀전을 하는 거예요.
<gasps> 긴장해요.
네. 근데 심판 다솔이.
긴장하고. 심판 누가 봐요? It's me. 아, 오케이, 오케이. 묵지? 묵지? 아, 젊은 친구들 따라갑시다. 네. MZ 아닙니까, MZ.
묵지.
묵지, 묵지, 묵.
묵지, 묵지 이렇게 하면 돼요. 묵지.
바로
이런 사람 꼭 있어요.
아, 맞아야 돼요? 무.
묵지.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이렇게 하고 이렇게 팀하고 저희가 저쪽으로 넘어갈게요.
오케이, 오케이. 아, 그쵸.
언더 게임을 할 거고 여기 파란색 라인으로 7점 단판 승으로 하겠습니다.
근데 심판님, 저는 오늘 처음 하는 사람인데 조금 저한테 약간 좀 이렇게 예, 핸디캡 주셔야 되지 않습니까?
네. 네.
그러니까 여기
언니가 포인트면 2점.
아, 내가 하면 2점? 내가 하면 2점?
씩 올라가는 거죠.
이렇게 하고 여기는 파란색 선까지.
아, 오케이. 나는 사실 조금 좀 빗나가도 살려주실 수 있는 거 살려주시는 걸로.
네.
그러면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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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근데 누가 먼저 해요?
몰라요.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자, 심판님이 정해주십시오.
가위가위보, 가위가위보, 가위가위보.
아, 진 사람이 먼저 하는 건가요?
그건 제 기분에 따라서요. <laughs> 저희가 이겨서 저희가 써봅니다.
오케이, 오케이. 자꾸 횟수 안 봅니까?
아우.
잡아야지, 잡아야지. 이거 잡아야지. 아이, 잡아야지.
그럴 거면 여기 다 하면.
자, 오케이, 고!
가자! 그렇지! 가자, 가자, 가자! 그렇지!
까비, 까비.
잘해, 잘해.
까비, 까비.
좋았어.
아, 처음에 느낌 좋았죠?
네, 처음 좋았어요.
오케이. 1대 0인 거예요?
오케이. 오케이. 가자! 그렇지!
내가.
자, 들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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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
내가.
오케이.
가자, 가자. 그렇지!
이거 맞는 거지? 오케이.
간다.
들어가. 해.
윤주야.
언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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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언니.
아, 여기 맞았어. 아, 제 맞는 부위가 다르네요.
가자. 그렇지.
아,
윤주야, 윤주야, 윤주야.
잠깐, 이거 3대1 게임인가요? <laughs> 나 혼자야? 오케이, 오케이.
아, 높다.
그치. 그렇지. 그렇지, 윤주야.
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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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
야, 윤주야!
가자, 가자, 가자.
뭐 그냥 심판 안 멈춰요? 심판 아니,
괜찮아, 괜찮아,
안 멈추냐고요?
괜찮아요, 괜찮아요. 괜찮아요, 괜찮아요.
아니, 잠깐만. 아, 여러분, 저 혼자 팀이에요. <laughs> 4대1 게임이었어요. 아, 나 지금 진지해.
아, 배구할 때 보니까 하나 하고 막 얘기도 많이 하더만.
아니, 화났어, 나.
오케이.
가자, 가자, 가자. 그렇지.
내가.
그렇지. 그렇지.
윤주.
가, 가, 가.
윤주야!
윤주야. 윤주야.
윤주야!
죄송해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근데 이게 이기고 지고에 뭐가 있어요?
벌칙이 있어.
진팀 벌칙?
작전.
아, 잠깐.
자, 이겨야 되니까.
응.
네, 오늘 내가 많이 하겠지만 많이 살려야 돼요. 오케이.
알겠어, 알겠어요.
그리고 많이 뛰셔야 돼요.
걱정하지 마요.
오케이. <laughs> 마이마이를 많이 외쳐주세요.
아, 알겠어요.
오케이.
오케이.
우리는 무조건 민경 언니한테 가는 거야.
아, 작전 필요 없어요?
저희는 작전이 하나밖에 없거든요.
나도 열심히 할 거거든요.
<laughs>
오케이. 자,
오케이.
네.
잠깐만요. 저도 마음 준비 필요하거든요.
<laughs> 괜찮아.
오케이, 좋았어.
오케이, 오케이.
자,
가자.
가자.
가자! 그렇지!
오케이, 윤주야!
이거 살려야지.
Bye, bye, bye.
윤주야!
오케이, 오케이.
<laughs>
잠깐, 윤주가 앞에서 왜 뭐야.
가자.
윤주야!
Bye, bye, bye.
해.
우와!
아, 미안해. 까비, 까비.
6대6이죠, 6대6.
아직 6대6?
아, 까비.
아, 아직 기회 있어요. 아직 기회 있어.
6대6, 6대6.
1점 남았습니다.
아, 까비, 미안.
1점, 1점, 1점.
듀스 없어요. 1대1.
가자. 그렇지!
내가.
가, 가, 가.
너 왜 졸로 갔냐?
뭐야.
Bye.
가, 가.
윤주야!
가자!
다은아!
아! 야, 잡아줘!
다은아, 나 아까 가봤으니까. 다은이.
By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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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ye.
가, 가, 가.
언니, 언니.
가래, 가래.
언니, 언니, 언니.
다은이 가야 돼.
와! 해줘, 해줘, 해줘.
다은이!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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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다은이!
가, 가, 가! 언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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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니야, 다, 다.
와, 와, 힘들다, 힘들어. 야, 인정, 인정. 아, 인정.
7대6.
아, 고생하셨어, 선생님.
잘했습니다.
우와.
네, 막 방송에서 보면 막 이렇게 이렇게 하더만. <laughs>
자, 그러면 다은 선수가 원망하지 않을 테니까.
원망하지 않기.
아이, 그럼 원망하지 않게.
오케이, 오케이.
아, 가루 많이 뿌린 것 같은데? 가루 많이 뿌렸어.
언니 그만 뿌려요.
자.
전 이거.
오케이. 그거 할 겁니까? 바꿀 기회 줄게요.
바꿀 생각 없어요?
안 바꿔요, 안 바꿔요, 안 바꿔. 저는
아, 소신 있네. <laughs> 소신 있어. 이거 약간 쪼으면서 봐야 되거든. 팀.
팀. <laughs>
진팀.
진팀.
벌칙이 진팀이야.
저입니다.
<laughs>
됐죠? 끝. 아, 진 팀에 이긴 팀 업어주기.
저는 업힐 준비가 어제부터 돼 있었어요.
어제 준비하고 왔어요?
<laughs> 네.
와, 난리 났네. 수행하자고요. 자, 누구 업을래요? <laughs> 제가 먼저 선택이 됩니까?
네.
오십시오. 오십시오.
저 근데 저 업힐 수 있는 거죠?
그럼.
같이 걸어가는 거 아니에요?
<laughs> 다리 떠야 돼요. 다리 떠야 돼.
하나, 둘, 셋.
오케이. 오케이. 아, 가볍네. 나 이거 한 바퀴 어떻게 뛸 수 있어? 아, 나 한 바퀴 비켜봐봐. 나 한 바퀴 뛰는 수 있는데?
이거 맞아.
아, 가벼워.
뭐야? 저 깃털 같다가 좀 얘기했어요.
아, 얘기해달라고? 얘기해달래. 깃털 같아요.
자, 이렇게 해서 배구를 한번 간단하게 배워봤는데 선수분들 어떻게 김민경 선수 입단 환영하십니까?
네.
네, 합격입니다.
아, 합격입니까?
네.
아, 감사합니다, 선생님들.
혹시 오늘 저희랑 같이 했는데 어떠셨는지 소감 한 번만.
사실 배구에 관심이 많았고 과연 내가 할 수 있을까라는 부담도 있었는데 아, 해보니까 옆에서 잘해요 잘해요 이러니까 더 신나게 할 수 있어가지고 아마 의외의 성적을 <laughs> 보이냐. 아, 오늘 저의 배구 수업은 아주 베스트입니다. 네, 아, 너무 즐겁게 했어요.
혹시 다음에 저희 삼산체육관에서 게임 하면은 혹시
네, 보러 갈게요. <laughs>
시구 한번 해주시면.
그럼 제가 연습해서 멋있게 시구 할 수 있을 때 저 시구 하겠습니다. 예, 예.
오, 오케이.
아, 그럼요.
좋다.
아, 의리가 있지. 배웠는데 제가 또 뭔가 보답을 해드려야 되는 부분인데 내가 업어보니까 너무 부실해, 몸이. 뭘 안 먹었어. 다들 오늘 열심히 또 저를 위해 많이 뛰어줬으니까 소고기 좋아하세요?
네.
돼지고기 좋아하세요?
네.
제가 다 준비해놨습니다.
와.
가시죠, 선생님들.
네. <laughs> 아, 죄송해요. 너무 라면만 보고 있어서. 아, 저. 와, 이 면치기.
오.